삼성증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성증권은 150원 플러스 끝났습니다만은 작년 처음에는 상당히 마이너스 상태에서 시작해 가지고서 내려갔다가 다시 끝에 살짝 들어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전통적인 오시사 종목이다 되겠습니다. 먼저 35,100원이 10월 4일자로다가 최저점이었습니다만은 이 최저점 근처에 갔다가 35,000 여기 근처에 오면 거기까지는 못 내려오고 이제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. 내일에도 기회가 오면 매수 기회가 되는 건데 뭐 그거 따지지 말고 지금 다 상관없습니다. 요것이 이제 그 차트가 좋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 배당금이 상당히 많죠. 이것도 고배당주입니다. 삼성그룹에서는 1등주 2,700, 현재 돈으로 본다 2,755원을 배당해요. 그러니까 작년보다는 1,700원인데 2,700원이니까 1,000원을 더 주게 되는 것이고, 원래 근데 이 배당이 원래 배당 스타일이 3,800원 주는 것이 보통 일상적입니다. 따라서 이것도 현재는 뭐 한 8%밖에 안 됩니다만 요 전말에 가서 장사가 잘 되면은 3,800원도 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이제 그래서 이게 상당히 고배당주에 속하는 거다. 그래서 삼성그룹에서 삼성그룹 주식이 산다면 이거밖에 없습니다. 삼성생명이, 삼성증권이 가장 배당을 고배당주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1등 배당주, 삼성증권에서 1등. 삼성전자라는 건 매력 투자가 가치가 별로 없어요. 물론 이제 투기는 있습니다만은 자산 가치로서는 이것이 제일 좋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 그럼 이건 공매도 어떤 상태인가 하면 공매도 관계를 검색해서 공매도가 이슈 되겠습니다. 공매도가 이제 팍 줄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잘 해야 되는데, 공매도는 현재 진행 상태에 있습니다. 12, 19, 31이다 크다 31, 62, 62만 주, 6만 많다고 6만이면 지금 이제 6만 주 정도에서 만주, 3만 주, 19,000주, 7,000주, 12,000주, 9,000주, 8,000주, 그러니까 이렇게 됐고, 여기 6만 주에서 보니까 10만 주니까 한 6분의 1 정도를 들어가는 모습이다. 그래서 상당히 이제 별 차이는 없습니다만 점점 줄어가는 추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오늘 투자 가치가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침장에는 보면 오전장에는 엄청 빠졌어요. 뭐 이게 얼마 이게 3,500이 바닥을 치다가 3,500원, 3,110원 정도 이렇게 에다가 이게 좀 내려가다가 여기서 쭉 올라와서 이렇게 한 겁니다. 이건 누가 샀느냐 하면 JP모건 맥쿼리라는 회사가 있는데, 이 맥쿼리라는 회사는요, 이 배당 투자를 하는 전문회사입니다. 아주 미국에서는 배당 투자 유명해요. 메릴린치는 이게 단타를 많이 합니다. 메릴린치, 맥쿼리는 배당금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는 거예요. 12월 달까지 그 좀 좋은 흐름을 될 수 있는 에너지가 왔다 하는 게, 맥쿼리라는 회사는 배당 투자의 전문회사다. 이 냄새를 맡은 거죠. 미국에서 배당 투자의 매력을 느낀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주가 흐름이 오전에 샀으면 지금 상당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사실 이 장중 이런 것이, 이건 양봉 나오고 이런 게 많지 않습니다. 이제. 그래서 삼성그룹 1등하는 주식은 역시 삼성증권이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 3업이고, 그 다음에 이 한화생명이라는 게 있었죠. 이게 그건 요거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상을 살 수 있는 좋은 종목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중심 물건은 삼성증권, 현대차 3업이, 한화생명 이 세 가지 과목을 중심을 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포스코 엠텍이라고 있어요. 포스코 엠텍, 포스코는 포스코 엠텍이 적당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